안녕하세요. 머리하능남자 하능입니다. 오늘 앞머리는 집에서 간단하게 자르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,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올렸던 네, 따서 자르는 방법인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닦기.
그냥 자르는 때보다 더 예뻐가지고 <laughs> 딱지해서 자른 건데 길어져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딱지해서 앞머리 자를 때는 여러분들 조금 시스루 느낌으로 나올 거예요. 지금 옆에는 저희 잠깐 살짝 돌려드릴게요. 옆에는 저희 열심히 시험치고 있는 얘들아 인사 한번 해줘. 응. 허가 오버하지 마. 지금 <laughs> 지금 연습 안 하고 지금 술 먹으러 가는 저 아이들. 삼각 세션을 떠줘요. 자, 점에서 삼각 세션 떠준 다음에 얘를 따주는 거예요. 반으로 가른 다음에 사실 닦기도 그냥 막 따는 게 아니라 그냥 꼬우는 거예요. 이렇게 됐죠? 그래서 꼬 꼬았어요. 이게 꼬은 다음에 앞머리 자르는 건데, 왜 이렇게 꼬고 앞머리 자르면은 이 끝에 애들이 계속 돌고 돌고 돌면서 자르면은 끝에가 제일 길어져요. 자, 이거 자를 때 조금만 잘라야 돼요, 여러분들. 여기서 여기에서 자르면 절대 안 돼요. 그러면 긴 머리들이 이렇게 여기까지 안 떨어져요. 살짝 잘라주면 돼요, 여기서. 짜잔. 자, 지금 이런 라운드 잡혀있어요. 이걸 한 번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. 짜잔. 모양이 어느 정도 잡혔죠? 그럼 여기서 가운데를 한 번 더 떠요. 그래서 우리가 세션 떠서 가운데 있잖아요. 여기 가운데를 가른 다음에 잘라서 넘기고, 미니 앞머리 짧게 자를 거예요. 또 얘는 똑같아요. 꼬아주는 거예요. 굳이 왜 이렇게 하냐? 사실 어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요. <laughs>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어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자르면 예뻐요. 그죠? 네. 자, 여기서 어, 콧바람. 와, 방금 방금 제 손에 콧바람이 어, 더러워. 똑같아요. 여기서도 조금 더 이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. 살짝 이 정도까지. 그 절대 눈 위로 자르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짜잔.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서 보이시죠? 이렇게 잘려 있어요. 잘려 있는 거를 이제 한 번씩 잡아서 연결, 후, 연결 해주면 끝입니다. 그러면은 확실히 딱 시스루뱅 느낌으로 나왔어요.
드라이는 방법. 일단 다 잡아요. 머리 빗질을 한번 해주십니다. <laughs> 해주시고 볼륨이 중요해서 각도를 들어요.
하고 가운데로 한 번 더 잡고 말아줘요.
어, 예쁘다. 어, 예쁘다. 근데 어, 되게 예쁘다 이거 세령아. 자, 여러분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왜 굳이 이렇게 꼬아서 앞머리 자를 필요가 있냐? 어, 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유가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앞머리 잘라봤습니다. 집에서 그냥 앞머리 자르고 싶으실 때 정말 간단하게 꼬아서 자르고 또 꼬아서 자르고, 그리고 연결한 거는 좀 더 디테일하게 자르기 위해서지 그냥 드라이도 예쁘답니다. 맞죠? 오케이. 자, 이 영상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머리하능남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도 부탁드려요.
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서령이라고 합니다. <laughs>
봐봐. 어, 예쁘다. 근데 진짜 예쁘다. 자, 여러분들 완벽한 앞머리. 안녕.